청년의 희망 강소기업에서 중부지방고용노동청, 인천광역시, 인천중소기업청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이천십삼 인천 청년 일자리 한마당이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 인천 삼산월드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. 이번 행사에는 총 육십여 개의 인천 지역 우수 강소기업이 참여하여 청년 구직자들의 실질적인 만남의 장이 될 것입니다. 또한 취업 컨설팅을 통한 구직자의 취업 역량 강화와 대기업 인사 담당자 특강, 직업심리검사 등 다양한 부대 행사를 통해 청년들의 새로운 일자리 창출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. 인천 지역 우수 중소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인천시의 고용 활성화에 이바지할 이천십삼 인천 청년 일자리 한마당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